사 번, 사 번 송이. 제발, 제발, 야, 씨발, 제발. 자, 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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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래. 아, 씨발.
오, 사, 삼, 이.
갈게요. 안 맡기면 하면 돼. 집중, 집중.
사, 삼, 이, 일.
나 레드.
오, 사, 삼, 이, 일.
일 번 후로 이 번 시야.
오, 사, 삼, 이.
오케이. 나갈게. 위치 보세요. 도발했고 파킹 위치.
오, 사, 삼, 이, 일.
파킹했어요. 자, 일 번 나동님,
오, 사, 삼, 이, 일.
이 번 빨리 하고, 삼 번 그거 가야 돼. 사 번 시대죽기 빨리 해야 돼. 하고 와요. 자, 위치 보고 나갔다 올게요.
Same.
Switching, switching, switching.
사, 삼, 이,
희손 넣었다. 어, 꽃사슴님 일 번, 멍멍님 이 번이고, 느그사장 삼 번이 돼. 삼 번 동굴이 돼.
삼, 이, 일.
대기. 느그사장 지금 무채, 무채 별이다. 무채 별 지금 하고 들어와. 조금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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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 됐다. 파킹 위치. 로켓 맞지 말고. 됐어요. 자, 스위칭 생각. 스위칭 생각.
Switch.
보자.
Unity.
넉백 위치 일 초, 영 초 클릭. 어, 느그서장 진짜 언제 실수 안 할 건데, 걔 뭉딩아. 어, 렉 걸리나 보다. 어, 렉 걸리나 봐. 일단 전부 해놨다, 아래쪽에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괜찮아. 그럴 수 있지. 미안해, 조심. 자, 파킹 위치 보고.
Switch.
레드. 자, 일 번 큐큐 가야 되고, 젠시, 젠시스 이 번.
사, 삼,
큐큐 가야 된다.
일.
버프 챙겨줘. 발바닥하고, 인나하고, 진음.
사, 삼, 이, 일.
됐어. 나갔다 올게. Heal up 해주고. 존나 멀리 갈게. 음. 일 번 느그서장 가야 돼. 죽음 이 번이야. 도발했다.
오, 사,
느그서장 가야 돼.
이, 일.
집중.
오, 사, 삼, 이,
파킹했다. 이 번 죽음. 구원은 내가 봤는데 본인이 판단해야 돼. 어. 자, 집중. 위에서 봐. 위에서 보인다. 보인다. 삼 일이다.
Same.
Same 같이 갖고 위치 보고.
이,
자, 블루 가고 일 번, 이 번 준비. 이 번 악들림.
오, 사, 삼,
삼 번 준비. 양꾼. 사 번 준비. 멍몽. 자, 도발했고. 자, 집중해. 하면 돼. 신축. 큐큐 신축. 됐다. 똥이 있다. 전부할 거야. 블루 보자. 파킹 위치. 생석침을 다 먹을 준비해요.
Switch.
자, blue, red 확인.
Immunity.
전부해 줄 거야, 내가. 클릭. 동안에 전부해 줄게. 일어나라. 일어나 봐봐. 일어나 봐봐. 어, 됐다. 해. 할 수 있어, 여러분들. 할 수 있다. 이물약 십 초 있다가 먹으면 된다. 알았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해봐봐. 일 번 나갈 준비하고 지뢰만 조심하자. 지뢰만. 파킹 해봐봐. 위에 레드, 밑에 블루, 나 레드 같다.
Switch.
Switching, switching, switching 생각, 스위칭 생각. 자, 일 번 가라. 일 번 가라.
일.
어, 살리볼게. 자, 지뢰, 지뢰, 지뢰 조심. 지뢰 조심.
사,
해야 돼. 이 번, 이 번 해야 돼. 거북상 삼 번, 삼 번 해야 돼. 삼 번 해야 돼. 삼 번 해야 돼. 사 번, 사 번 해야 돼. 방사능. 오케이. 해봐, 해봐요.
자, 공호포화 피하는 거 여러분들. 공호피아 피하는 거 해봐요. 피하는 것만 하면 돼. 피하는 것만 하면 돼. 알았지? 피하는 것만 하면 돼. 어, 피하는 것만 하면 돼. 나 도발했다.
삼,
나 도발했다. 위치 봐라.
일,
넘어오고. 지뢰 가자. 일 번 뀨뀨 가고 이 번 죽음 가야 돼.
사,
음, 시대 삼 번이다. 집중해. 여러분들 무적기 다 써요. 지금. 네임드만, 네임드만 가지마. 네임드만, 네임드만, 네임드만. 여러분들 아무것도 하지마. 네임드만. 공호포하고 지랄이고 네임드만. 야, 가자! 씨발! 야! 야, 봤다! 된다 했지, 씨발! 어? 아! 와, 씨발, 된다, 아이가! 아. 와, 오랜만에 뽕만 느끼네, 진짜. 와, 감사합니다. 진짜 찐막이었는데. 아, 진짜 고생 많았습니다. 와, 씨발. 망토도 나왔네. 아, 좋아. 와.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잡았다. 마, 영상원 열어놨다. 이제 해라. 개문디들아. 와. 존나 재밌네, 레이드. 이거 아이가, 여러분들. 와, 씨발.